제가 저기 예전에
왜 나왔어요?
네.
그 필리핀인가 베트남 출장 갔다가 저희 취재진, 그러니까 카메라 기자인데 같이 카메라 기자가 생망고 슬라이스한 거 있잖아요.
네.
그 두 팩을 시장에서 이제 공항 가기 전에 시장에서 사서 들고 캐리어가 아니라 생망고 슬라이스를 들고 두 팩을 한 이만한 거 큰 거 들고 들어오는데
망고를. 예.
네.
세관이 딱 집더라고요. 전 이게 어떻게 집었는지 아직도 모르겠어. 사람들 쭉 들어가는데 가방
오, 망고를.
어.
열어보라고 딱 그 카메라 기자.
어어어어.
망고도
그러니까
어.
행여나 우리 국민이 중독될까봐.
생과일은 못 갖고 들어오잖아요.
망고에 중독될까봐 그걸 잡아내. 어? 근데 마약을 안 잡아내?
알았어, 알았어.
망고에 행여나 우리나라 국민들이 중독될까봐 그거 잡아내잖아.
알았어.
근데 그건 가방에 있었어.
아, 그러니까 이게 다
몸에 있는 건데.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화 많이 난 거 알아, 알아.
이걸 나보고 믿으라고. 해결이 안 돼, 이거는 아무리 까맣고 많아도.
아, 왜 망고 얘기를 또 하셔갖고 진짜.
망고 중독되면 대한민국 국민 난리 날까봐. 그것도 적발해.
아니, 망고 얘기하러 오신 거예요. <laughs> 알았어.
어?
아유, 저도 되게
자, 자, 자.
마약 김밥도 적발해.
신기해요.
마약 김밥도. 중독될까봐.
아, 알았습니다.
근데 몸에 이걸 붙이고 왔어.
알았다니까. 자, 자.
장난치냐 지금. 근데 이게 무슨 뭐 망상 취급하고 나를. 어? 나를 완전 정신 나간 사람 취급하고.
네, 네. 아,
아, 나를 아주 편향적인 사람 취급할 거야?
예, 최욱 씨 말이 맞습니다.
임은정 검사님 잘 지내시죠? <laughs> 네.
<laughs> 또 약해져 또.